대통령의 임기가 절반이 지난 현재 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18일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는 충북도청에서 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2020년 딱 4년 전에 충북 진천에 와서 법무연수원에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자의 비리가 있다면은 눈치를 보지 말고 정확하게, 정당하게, 공정하게 수사하는 것이 검찰 개혁이고 그것이 프랑스 대혁명의 정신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의 비리, 김건희 대통령 여사의 비리를 공정하게 국민이 원하는 대로 수사하는 것이 그것만이 본인의 말을 책임지는 일입니다. 법도 없고 원칙도 없고 자기도 부정하는 이런 대통령은 국민이 더 이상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요즘 흔히 하는 말이 IMF 때보다 더 살기 힘들다 이런 말을 많이 하기도 하고 많이 듣기도 하셨을 겁니다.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보통의 경제활동을 하며 살아가는 서민들이 이제 파탄에 이를 지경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건희 여사는 실익도 없는 외교의 해외 순방에, 그리고 그것뿐입니까? 요즘에 용산에서 쓰고 있는 그 예산들이 지금 뭐 하나둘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못 살겠다고 이러고 있는데 양평 게이트나 주가 조작 이런 것들을 일삼고 있는데 어떻게 국민들이 이거를 참아내고 감내해야 한단 말입니까?
지금 나는 가장 두려운 게 전쟁이라는 말을 어떻게 저렇게 서슴지 않고 합니까? 제 조카 사위가 하사관으로 일을 하는데 초긴장으로 잠을 잘 못 잔다고 합니다. 전방 근처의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두려움에 떨고 있다고 합니다. 만일에 지금 전쟁이 일어난다면 저쪽도 피해를 입겠지만 우리는 서울이 한순간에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걸 누구나 다 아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쟁이라는 말을 국정 최고 책임자가 겁도 없이 꺼내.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는 우려와 분노의 마음으로 윤석열 정권의 즉각 퇴진을 촉구한다. 헌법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으로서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리고 권력을 위임받은 자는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고 민생과 공공의 이익을 최우선시해야 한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은 국민의 절박한 바람을 철저하게 외면했다. 국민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있음에도 여론조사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겠다며 여전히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있다. 헌법적 질서와 가치의 본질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민생을 외면하면서 국정을 파탄에 이르게 한 대통령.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는 대통령은 즉각 사퇴하는 것이 답이다.
민주주의 후퇴시킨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미디어 태희입니다.